제가 항상 끝나고 나서 영상에다가 항상 얘기하는 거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딱 하는데 형이 이제 오늘은 이러면 우리가 카메라 보면서 여기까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별걸 다 시키네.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손 이렇게 하면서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 이제 바다에 도착해서 할 거 하고 이제 다 끝날 때 이제 저녁 먹고 오늘은 여기까지. 매일 할 거예요.
잘 지나갑니다. 롤코스 진짜 멋있다. 우리 팀 이름 뭐야 우리?
우리?
팀 뭘로 할까?
우리 천천히가 네팔어로 뭐예요?
비스타리.
It's not him.
비스타리. 비스타리.
아, 비스타리.
비스타리.
아, 비스타리. 괜찮다. 팀 이름 비스타리 가자.
팀 비스타리.
아일랜드 피크 팀 비스타리.
비스타리. 내가 남의 후기를 진짜 별로 안 보거든.
네. 근데 이거는 살라고 봤다.
이건 좀 살라고 봤어. 내일 전반적인 루트에 대해서도 어떻게 흘러가나.
아, 어제 롯지에서 좀 공부를 하고 왔구만.
우리만 말하면서 가는 것 같아.
차왕 뭘 산 거예요?
이거 감기 걸릴 때 이거 바르면 감기가 나요.
감기?
응.
아, 바르면은?
예.
코카잎 같은 건가? 뭐지 이게?
살짝 이렇게.
아, 근데 이게 좀 더 향긋해.
그러네.
여기 홍대 입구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이쪽이요? 네, 감사합니다. 이 밈 몰라?
어?
홍대 입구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그 저거 아니야?
뉴진스 하이프.
야, 나 MZ다. MZ의 M이다. 어?
똑똑해졌어.
<laughs> 진대가 뭔데, 진대?
진지한 대화.
아, 그거 알고 있네.
형이 뭘 더 안다고 해도 그래도 내가 형보다 더 많이 알 거야.
여기는 그 낙타기 안 들어가게 이렇게 만든 거예요.
아, 사람만 들어갈 수 있게.
사람 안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낙타 길은 따로.
여기가 이제 말길.
근데 항상 똑같은 길로 해놨다가 왜 나눠져 있어?
등산하기 편하라고 그런 건가?
아, 거기 길이 좁아서, 네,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게 힘들어.
좁아서? 아. 근데 아까 전에 뒤에서 혼자 막 중얼중얼거리면서 오는데 그 뭐라고 한 거예요?
몰라. 씨. 내가 뭐 하냐고. 이게 결국 이 산행이 결국 인생과도 같거든. 그러니까 내 주제 모르고 막 까불고 하다가 망가지는 거야.
망가진다고?
그게
그러니까 우리의 결말이 이제 망가질 결말인 건가?
아니지. 우리는 지금 우리 주제를 알고 가고 있잖아. 주제 모르고 까불고 이렇게 하다가 고산병 와가지고 하산한다.
응. 응. 아, 그 어떤 들깨와도 같다.
이게 그냥 미안해, 미안해. 나도 사실 놀랬어.
<laughs>
이렇게 계속 얘기 이어나가자면 사람들이 막 좋아해주고 막 인기를 가지고 뭐 이렇게 잘한다 잘한다 한다고 막 이렇게 신나면 들뜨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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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슨 곡이에요?
물소고기. 그래서 얘기를 계속 이어나가자면
이거 한번 하시고 가세요. 네.
자만하고 들뜨거나 이렇게 하면 결국에 언젠가는 꼬꾸라진다. 내 호흡에 집중하면서 내 컨디션을 체크해가면서 산행을 해야 된다. 그래야 이 임자체까지 갈 수 있다.
네팔에 온 지 3일째인데 3일 만에 흠뻑 약간 지금 동화되셨네요.
하루가 지날수록 좀 더 차분해지는 기분이 좀 듭니다.
되게 요가 수련할 때 나올 법한 얘기들이었어 방금.
욕심내지 않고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안녕. 고생 많으십니다. 고생 많으 조심해서 내려가세요.
얘네들이 짐을 하도 옮기다 보니까 등 위에가 이렇게 까졌어.
산행이 또 하나 알게 내가 가야 될 곳을 미리 보지 말고 그걸 생각하지 마라. 그럼 또 하나 여기까지밖에 못했는데. 그래서 이 눈앞에 있는 것만 보다 가다 보면 결국에 도착이 해 있어. 나도 형이니까 왔지. 다른 사람이었으면 올 생각을 안 했겠지. 형이랑 가면 내가 스스로 포기하지 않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다.
서로한테 의지하면서 가는 거죠.
그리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재고 막 이러면 따지고 이러면 못해요. 큰 일을 못해.
변수들을 다 예측하고 살아야지 좋은 삶을 점점 살아갈 수 있는 것도 맞는데, 그냥 때로는 진짜 그냥 저질러야 될 때가 있어. 내 인생에서도 직감으로 저질러서 내 인생을 바꿀 만한 일들이 몇 번 있었어.
계획으로만 살면 뭐 그렇게 이렇게 우여곡절은 크게 없겠지. 이렇게 넘어지면서 계속 일어서는 법을 배우면서 우리가 이렇게 성장을 하는데 어때? 계획적으로 살면 큰 도전을 하나?
그러니까 내가 여행을 하는 이유는 그건 것 같아. 나는 일상에서 변수를 만들어내는 걸 약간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아 하잖아.
음, 맞아.
한국에서 뭐 일을 할 때나 특히 내가 생각한 루트대로 흘러가게끔 다 계획을 하고 만드는데, 그러다 보면은 진짜 네 말대로 삶이 너무 평탄해. 굴곡이 없어져. 때로는 변수를 느껴야지 성장할 때가 있잖아.
음,
그거 느끼려고 여행하는 게 좀 큰 것 같아.
음,
어차피 내 삶을 내가 통제하는 거는 내가 30 몇 년 살아오면서 나만의 방법이 생겼고, 변수를 맞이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내가 아직 서투니까 그거를 여행으로나마 뭔가.
음. 근데 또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얘기하다 보니까
너 우리랑 같이 파트너처럼 가려고 하는구나.
야, 너 내 도도도도도도도도가 되라.
동료가 되라.
너 내 동료가 돼. 자리 딱 잡았네.
응, 우리 지켜주려고. 거기서 멈추려고 이제.
가자.
그래, 우리 각자의 여정이 있어 라고 하지만 뻥이쥬. 차왕 옆을 지키네. 여정이 어디까지 함께 할지 몰라도 함께한 동안은 재밌게 가자.
औ औ औ औ बिस्तारी बिस्तारी।
이게 약간 얘네들도 마의 구간인 것 같아. 엄청 힘든가 봐.
살짝 요 모습 약간 그 살짝 그리고 옆 응시 그리고 살짝 인스타 느낌으로.
걷는 듯한.
제가 어제 차왕 프로필 사진 봤는데 조금 이렇게 거울 셀카를 찍으셔가지고 그래도 차왕 또 멋있게 찍어줘야지.
아쉬웠어? 우리 오는 거 찍어주자.
형 밑에서 봐라, 나 위에서 봐라.
응.
차왕.
아, 뿌뿌뿌뿌. <laughs>
약간
와.
이게 싹 이렇게 퍼지네.
아.
중앙에 불을 뗄 수 있게.
그리고 또 이렇게 서로 다 마주 볼 수 있게 마주보는 자리가 없습니다.
올라가면 롯지들이 다 약간 이런 형태예요.
네.
그쵸?
아.
마주보는 게 아니라.
네, 맞아.
응.
달밭.
달밭. 이거는 런치 센터라고 합니다. 저희가 또 네팔 카트만두에 있었으니까 또 만두는 먹어봐야 되잖아요. 물소고기라고 합니다.
오.
누가 네팔 음식 맛없다고 했어? 누구야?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진짜 맛있다.
갑시다.
갑시다. 추워졌어. 갑시다. 목욕 좀 할래? 야, 안 깨끗해진다. 있어봐봐. 제가 보여드릴 곳이 히말라야에서 제일 높은 다리라고 합니다. 원래는 아래에 다리가 있었는데 그게 약간 위험해서 더 높은 곳에 새로 지었다고 하는 것 같아요. 보여드리겠습니다.
I'm sorry I let you down. I said some things that I never should have said. And I know you're hurting, but I've been somewhere else. I closed my eyes and all I ever saw was her.
히말라야 제일 높은 다리입니다. 바닥을 보여드리면
아, 무서워.
요 정도.
But I can't take it back. I just tried to feel something I
와, 근데 밑에 너무 예쁘다.
진짜.
only felt when we started drinking. I know it isn't fair, 'cause I've been selfish and I wasn't thinking. 'Cause I still love someone else. I just tried to feel something that wasn't there, no. 'Cause you were never mine, I was never yours.
I'm so sick of hiding it. My heart's not in it, and I don't think it's ever been. And I'm tired of fighting.
여기부터 이제 남체입니다. 포터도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네요. 한결 편해 보이는 저 발걸음.
볼카스.
볼커스입니다.
우리의 포토 볼카스.
오케이? 한번 들어보고 싶었어. 어떤 무게인지 궁금했어.
까분다. 고산병 올라.
와, 이거 이렇게 가는 거잖아. 엄청 무거워.
말이 안 돼.
이렇게.
형, 그렇게 해서 계속 가 그냥. 계속 가. 안아줘야 돼 진짜.
와, 진짜 대단하다. 한번 들어볼래? 어. 무겁지? 무겁지? 진짜 다 respect입니다. Respect. 와, 너무 멋있어요. 멋있다가 뭐지? 멋있다.
You the best.
네.
सबैभन्दा राम्रो।
소웨
So where
सबैभन्दा राम्रो।
소웨 밤다람루.
सबैभन्दा राम्रो।
서베이 번다
람루.
Yeah.
소웨이 범다 람루.
서베이 번다
Yeah.
포커스 서베이
볼카스 서베이 런다 바 람도.
Thank you.
서베이
범다 람루.
Thank you.
아. 친해지고 싶어.
<laughs> 지내주고 싶어?
친해지고 싶고 잘해주고 싶어.
응. 차왕, 여기서부터 이제 얼마나 남았어요? 20분? 쉬는 구간 있으면은 그 폴커스 짐 한번 제가 들고 나머지 목적지까지 이동해봐도 돼요?
네, 가능해요.
오케이. 저희 오늘의 목적지인 남체 바자르입니다. 폴커스 change? 오케이? 오케이. 오.
이용유의 위대한 도전.
어?
이거는 호야 별소리 아니야?
호야 컬러링인데?
<laughs>
와, 이거 빠르게 돌아간다.
포터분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느낀다. 잠시지만.
귀여워. <laughs>
아, 여기 로지예요? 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더 가야 돼.
괜찮은데? <laughs> 가이드분의 말씀도 따라야지. 신뢰가 될 수도 있어.
맞아.
아, 진짜 힘들다. 아.
We? Korea. Yeah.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왔어요.
다녀봐. 쉽지 않았지. 대단한 거야, 진짜.
진짜 대단하다, 진짜. 3200, 3400 정도 되는 곳에 있는 남체 바자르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하루 동안 고도 적응을 한 후에 이제 다음 목적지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배고파.
배고파? 입이 짧은 광석이가 항상 배고프게 만드는 이곳 히말라야.
배고파.
그럼 우리 체크인하고 밥 먹자. 어.
또 못 찾았죠?
<laughs>
एक व्यक्ति जसले आफ्नो बाटो फेला पार्न सक्दैन।
응. <laughs> 차왕. <laughs>
찾았어요?
샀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자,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laughs> 아, 숙소 좋아.
우와, 이거 호텔 아니야.
지금 저녁 먹기 전까지 좀 시간이 남아가지고 딱 한 시간만
남체 바자에.
깔끔하게 우리 구경하러 갔다 옵시다.
자, 가자, 갤치러.
결치붙다.
와,
뭐야?
뭔데 저거?
와, 롯지 앞에 view가 말도 안 되죠.
와, 내가 사준다고.
나는 모자 살 거야.
아, 그럼 나 노스페이스 저기 매장 가야겠다.
노스페이스 가자. 짭 스페이스 가자.
아니야, 그거 찐 거 같던데?
어? 아니야, 가봐. <laughs> 일단 가봐. 돈 되면 내가 사준다. 네. 그 일단 니 저기 약국부터 가자. 렌즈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자. Donkey들이
우와.
Pharmacy네. 여기서 물어볼까?
Pharmacy. 있다.
저거 맞아?
잠깐만. Can I see? This is not eye drop, right?
Not drop.
Yeah.
Lens, contact lens cleaner.
Yeah.
아, lens clean?
Solution, yeah.
맞는 것 같은데 그러면? How much?
1,000, के अरे 1,500 each, so 3,000 for two.
아, 3,000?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sir.
Thank you.
3,000원.
갑시다.
3,000원이에요?
Where are you from?
3만 원인가?
아, Korea.
Korea.
Yes.
Okay. Nice to see you. EBC?
No. Island.
Island Peak.
Oh, Island Peak. Confidence, drink water, electrolyte, go slowly.
비스따리?
비스타리.
비스타리, 비스타리.
비스타리.
비스타리, 비스타리.
오케이. धन्यवाद.
Nice to see you.
예.
धन्यवाद. Namaste. 사진 말고 구경하자.
남체 바자르에 있는 노스페이스. 민지 형이 입던 거 아니야?
34,000 루피야. 그러니까 34만 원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찐이다. 찐이네.
내 말했지.
찐이었구나. 모자는 없지 여기.
메뉴 주문하면 바로 그냥 잡아가지고 이렇게.
미친 거 같아.
우와! 우와!
야, 미친 거 같아.
'Cause you were never mine, I was never yours.
아, 이걸 아예 이렇게 입어서 쓰는 거구나.
그 탈부착이 가능한 거예요.
Very nice. 괜찮을 것 같지? 응. 아, 접을 수 있구나. 아, 그래서 이게 이렇게 있구나.
This open. This one open.
우와. 나 이거 좀 괜찮은데?
아, 오케이.
나 사실 뭐 고민 그렇게 많이 안 해. 괜찮으면 딱 사는 거지 뭐.
오케이. 이것도 챙이 참 길고 이쁘네. 화석도 이쁘네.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보는 짐승의 썩은 고기만을 찾아다니는 산기슭의 하이에나. 나는 하이에나가 아니라 표범이고 싶다.
이거 이쁘네.
갑시다.
Thank you.
다녀가.
슈형이 사줬어요. 잘 쓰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정면 음식.
맛있어. 지금 자꾸 정전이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고수가 좀 들어가 있네.
고수가 있어?
은은하게. 아니야?
나 이거 아예 못 먹어.
아.
이 정도면 너무 빡세.
아이.
내가 주고 싶은데 주면은 가게 사장님한테 욕먹어. 줄 수가 없어. 또 저 버릇하면 욕먹는다 얘가. 어쩔 수가 없어. 어쩔 수 없다니까? 예뻐는 해줄게 내가. 응.
그만.
안 돼.
밥상머리에. 아, 추루 존나 주고 싶네.
그러니까.
어허, 어허.
안 돼, 안 돼.
예쁘게 생겨가지고 아주.
To you. 차왕 handsome boy 아니야?
저는
응.
Handsome, handsome guy.
없어요.
응.
아니야?
저는 handsome 없어.
왜 handsome 없어?
모르겠어요.
잘생겼는데?
여자친구가 차왕 어디가 제일 마음에 든대요?
눈.
눈.
거봐.
그 산행할 때 다른 가이드들도 보잖아요, 저희가. 근데 아, 우리 가이드가 제일 잘생겼다. 계속 그 얘기했어. 응.
그래요?
응.
감사합니다.
아, 진짜로, 진짜로.
이것도 한 번에 또 알아들으시네 또. 내용에다가 저기 차왕 그 인스타그램 태그 해놓고 링크 걸어놓고 그리고 형 구독했어 아까.
응. 어. 아, 진짜? 나 구독했어? 구독했어요?
이 사람 누구요?
이 사람 누구예요? <laughs> 차왕이 한국에서 10년 동안 돈을 열심히 모아서 네팔에 돌아와서 집을 지었대요. 아예. 한번 보여줍시다.
우와, 우와.
이게 진짜 자수성가의 아이콘.
와.
내 친구 멋있다.
너무 멋있다. 와, 집 진짜 좋다. 이거? 전부 다?
왜? 뭐 집이 뭔데?
건물주야, 건물주.
이거 다 차왕 거예요?
예, 땅 사고 5년 일하고 네팔로 갔다가 왔다가 땅 사고 또 5년 일하고
땅도 샀어? 아, 5년 일해서 가서 땅 사고, 5년 일해서 가서 건물 올리고. 차왕, 그럼 저 나중에 차왕 집 놀러 가면 재워줄 거예요.
집에 놀러 가면 거기 밥도 해주고 다.
밥도 해주고, 잠도 재워주고.
오.
시간이 없다며. 아, 열흘밖에.
시간이 없다. 열흘밖에 없다고?
아니야, 아, 그러니까 다음에 놀러 가면.
아니, 이번에 말고 다음에.
예, 다음에
진지하게 걱정했네.
아, 진지하게.
시간이 없잖아요.
나마스테.
나마스테.
무슨 요리예요?
김치찌개.
김치찌개? 아. 대신 만약에 차왕이 한국에 올 일이 있으면 우리 둘이가 풀코스로 대접할게요. 응.
인천공항 도착하면 거기서부터 레드 카펫.
레드카펫 딱 깔고.
저 너무 좋지. 그 차왕이 좋아하는 빨간색이잖아.
내일 아침 주문.
주문. <laughs>
내일 가져가요. <laughs>
주문무새.
머쓱한 차왕. <laughs>